몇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는 쿠마, 보니는 이런 상황이 많이 답답합니다.
まだかな。
仕事忙しいってのもあるだろうし。
お父さん手紙たくさん書くって言ってたのに。
하지만 쿠마는 계속해서 편지를 쓰고 있었고 정부에서 보낸 요원이 연락을 막고 있었죠.
くだらねえ。
보니는 어느새 9살이 되고 하지만 쿠마로부터 편지는 계속 오지 않아 슬픔에 잠깁니다.
お父さん、手紙くれるって言ったじゃん。
드디어 보니의 병이 완치가 되지만 정부 요원이 보니 앞을 가로막습니다.
治った。
私たちは10歳の誕生日まで看護するよう言われてるの。
嘘だよ。ベガパンクは1年で治るって言ってたもん。
ダメです。
もう治ったもん。
残念ね。